네.
반갑습니다.
제가 몸이 불편하다 보니까 제 아내가 다 하는 편이고 얼굴 인증이 필요할 때만 제가 가요. 많이 이용하는 사람들한테는 유리할 것 같은데요. 그런데 궁금한 게 하나가 있어요. 청각장애인이라고 불리는 경우도 있고, 그 다음에 농인, 어떤 거를 부담스러워하지 않고 당연하게 이렇게 받아들여요? 농인 그러면은 왠지 그 청각장애인을 하대하는 듯한 그런 느낌의 단어라서 농인들한테 더 안 좋게 들릴 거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그 전에는. 지금 얘기 듣고 보니까는 이제 생각이 올바르게 잡혔네.
없으면 안 되죠.
못 나가는 거 아니야?
복주카드를 평소에 안 가지고 다니나 봐요. 저는 항상 여기 이렇게 항상 가지고 다니는데.
아, 운전하시는구나.
안경 쓰시니까 이미지가 또 다르세요. 되게 지적인 <laughs> 느낌?
안녕하십니까. 신한은행 방화역 지점 허지영입니다. 저희 지점은 수화 거점 지역이고요. 장애인 고객님들이 종종 찾아주는 지점입니다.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 네네네. 잠시만요. 네, 저희가 청각 장애인분들을 위한 수화 상담 서비스가 있어요. 네네. 그래서 저희가 이 전화기가 씨토크인데 이 전화기를 통해 그 고객센터의 수화 상담사께서 저와 고객님 사이 업무를 통역해 주실 거예요. 네네, 괜찮으시겠어요? 잠시만요. 네, 영상 전화기인데요. 씨토크를 통해서 고객과 고객 상담센터의 수화 상담사를 연결해 통역하는 업무 시스템입니다. 네, 종종 저희 그 씨토크를 알고 계신 분들이 찾아주시곤 합니다. <laughs> 네, 조만간 먼지가 날릴 만큼 손님들이 올 거라고 확신합니다. <laughs>
그 농인분들뿐만 아니라 그 시각장애인분들을 위해서도 보이스 OTP나 그 신용카드에 점자 기능을 넣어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거든요. 은행 지점에는 그 장애인 고객분들을 위한 전용 창구가 있어요. 그래서 거기서 좀 더 편리하게 업무를 보실 수 있습니다.
아, 네네. 아, 예, 예. 신분증, 아, 네, 잘 가져오셨구나. 네네. 신분증 주시겠어요? 네, 잠시만요. 아, 네네. 등록됐어요. 네네. 네네네. 추가적인 업무 있으신지 한 번만 여쭤봐 주세요. 네. 네, 다른 업무, 네, 있으신지 한 번만 더 여쭤봐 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네. <laughs> 고맙습니다. 또 뵙겠습니다. 네.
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기대하세요. <laughs>
안녕하세요. 척수장애인 유튜버 한박입니다. 전세자금 대출.
혹시 오늘 가지고 오셨으면 그거 적용해가지고 우대금리 적용이 가능하시거든요.
장애인들은 얘기를 좀 들은 것 같은데.
조회를 해서.